백삼십사 페이지 구백십구 번부터 구백이십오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자, 구백십구 번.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육이 십일일 때 에이케이는 삼십이를 만족시키는 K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에이육이 십일이라 했어. 자, 그러면 등차 수열이 했으니까 에이원 플러스 오 디가 얼마? 십일이다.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D가 얼마였지? 삼이지, 그지? 자, 그래서 에이원 더하기 십오는 십일. 자, 에이원은 얼마 되죠? 마이너스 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에이엔 구할 수 있어. 에이엔은 어떻게 되죠? 첫째 항 마이너스 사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자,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죠? 삼 엔 마이너스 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삼 케이 마이너스 칠이 얼마가 되는 거? 삼십이가 되는 거. 삼 케이는 얼마가 되겠죠? 넘어가니까 삼십구. 케이는 얼마 돼요? 십삼이 될 수 있다. 답은 삼 번. 알겠죠? 자, 그 다음 구백이십 번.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원 마이너스 에이투 더하기 에이쓰리 마이너스 에이포. 자, 이렇게 쭉 갔을 때, 자, 이백오십이다. 자, 이때 수열 에이엔의 공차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지금 뭐야? 보면 규칙이란 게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한번 나눠서 적어보면 에이원은 에이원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뭐야? 이거 에이투 같은 경우는 에이원 플러스 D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더하기 에이원 플러스 이 디 되겠죠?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삼 디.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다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어. 자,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보면은 어떤 규칙이 있냐? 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D. 둘이 빼면 마이너스 D. 자, 또 둘이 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D가 되겠지. 그지? 자, 두 개씩 짝지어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D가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두 개씩 그룹을 나누면 몇 개가 되겠어? 오십 개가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D가 몇 개? 오십 개. 이게 얼마? 이백오십이다. 자, 그럼 우리가 마이너스 D는 얼마가 되겠죠? 오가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D는 얼마다? 마이너스 오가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구백이십일 번. 구백이십일 번. 등차수열 에이엔에서 에이투는 로그 이의 구, 에이오는 로그 이의 이백사십삼일 때 에이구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우리 한번 식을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에이투라고 했어. A 플러스 D가 얼마다? 로그 이의 구가 되는 거야. 자, 에이 오는 A 플러스 사 디가 되겠지, 그지? 이거는 로그 이에 음, 이백사십삼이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자, 첫째 항과 공차를 구해야 되니까 둘이 빼봅시다. 빼면 a는 없어지고 빼니까 마이너스 삼 디는 자, 로그 이에 구 마이너스 로그 이에 이백사십삼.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로그에서는 어떻게 되죠? 빼기는 나누기야. 이에 이백사십삼분의 구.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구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로그 이에 이십칠분의 일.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음, 우리 요거 d는, d는 어떻게 됐어? D는, 자, 요거는 마이너스를 빼낼 수 있겠지? 자, 빼낼 수 있고, 어, 이것도 우리가 계속 바꿔보면, 마이너스, 자, 이거는 삼의 몇 제곱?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삼, 마이너스 삼의 로그 이의 삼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똑같이 있으니까 공차 d는 얼마가 되죠? D는 로그 이의 삼이 된다. 자, 그럼 처음 첫째 항 a는 어떻게 되겠어? 자, 우리 여기서 바꿔보면 이, 자, 이거 다시 적을게요. 자, 이거 바꿔보면 이 로그 이의 삼이잖아. 맞죠? 자, 그래서 첫째 항 a도 어떻게 된다? 로그 이의 삼이 되겠다. 자, 첫째 항과 공차를 우리가 구했어. 자, 그럼 에이 구는 어떻게 되겠어? 에이 구는 자, 첫째 항 로그 이의 삼 더하기 팔 로그 이의 삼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음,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 구 로그 이의 삼이 된다. 알겠어? 자, 그럼 요게 답이 될 수 있겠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구백이십이 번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등차 수열 에이이엔의 공차가 팔일 때 등차 수열 에이 삼 엔 플러스 일. 자, 요거의 공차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음, 그럼 등차 수열 에이엔 일반항 우리가 적어주면 어떻게 되겠어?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근데 이엔으로 바뀌었어. n 대신에 뭐야? 이엔이 된 거야. 자, 이엔이 됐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는 거야? 에이 이엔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 D. 자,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우리 공차가 음, 팔이라고 했어. 공차가. 자, 그럼 우리 공차를 이렇게 돼 있으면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자, 어떻게 우리가 공차를 구하면 되느냐? 자, 그거는 일을 넣은 것과 이를 넣은 거를 빼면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를 집어넣었어. 이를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이를 넣어서 뭐가 돼? 음, 삼 디. 자, 여기서 뭐야? 일 넣은 거. A 플러스 얼마다? 자, 일 넣으면 D지, 그지? 자, 빼면 어떻게 되겠어? 빼면, 자, 빼니까 이 디가 나옵니다. 이게 얼마다? 팔이다. 자, 그럼 D는 얼마란 얘기야? 사란 얘기야. 알겠어? 자, 그럼 A 삼 엔 플러스 일이다. 자, 요거의 공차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그죠? 자, 요거의 공차. 그럼 얘는 공차가 어떻게 구하지? 똑같아. 자, 이거는 삼 엔 플러스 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A 플러스 삼 엔 플러스 일을 넣으면 어떻게 돼? 삼 엔 D. 자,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n 대신에 삼 엔 플러스 일을 넣어서. 자, 그럼 이거 일 넣고 이 넣어서 빼면 되는 거야. 이 넣으면 어떻게 돼? A 플러스 육 디 빼기 A 플러스 일 넣으니까 삼 디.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빼면 얼마가 나와? 빼면 음, 삼 디가 되겠죠? 삼 디. 자, 얼마가 되지? 음, 십이가 될 수 있다. 이거. 십이. D가 사니까 답은 그래서 얼마다? 십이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구백이십삼 번 전체 좌석이 구십이 개인 비행기의 좌석 번호가 다음과 같을 때 왼쪽 창가의 좌측, 왼쪽 창가의 좌측 뒤부터, 어, 좌석의 뒤부터, 좌석의 뒤부터 일곱 번째 줄의 좌석 번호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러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자, 왼쪽 창가에 좌석 번호 뒤에서부터 차례로 쭉 나열을 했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는가 그거부터 봐야겠지, 그지? 자, 그런 모양이 나오려면 일단은 여기서 뭐가 돼? 자, 위치를 보니까 구십이, 구십일, 구십, 구십팔. 그럼 여기는 팔십팔, 팔십칠, 팔십육, 팔십오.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 순서대로 딱 보면, 자, 팔십구, 다음은 팔십오, 다음은 뭐 또 사가 줄어들지? 네 자리씩 빠지니까 사를 줄여서 팔십일. 자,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맞죠? 자, 그래서 공차가 얼마다? 마이너스 사. D는 마이너스 사. 첫째 항은 팔십구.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일곱 번째 자리니까 팔십구, 음, 더하기, 자, 어떻게 되겠어? 칠 빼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자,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음, 둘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자, 육이니까 자, 육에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팔십구, 마이너스 이십사. 답은 얼마 된다? 육십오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구백이십사 번 수열 일, 이, 삼, 사. 자, 이렇게 가는 수열이 있다. 첫째, 첫 번째 시행에서는 이 수열의 홀수 번째 항을 택하여 나열하고, 홀수 번째 항 일, 삼 이렇게. 두 번째 시행에서는 첫 번째 시행에서 만들어진 수열의 홀수 번째 항을 택했다. 자, 이렇게 했어. 그 만들어진 수열의 홀수 번째. 자, 그럼 첫 번째는 일, 삼, 오, 칠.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고 있겠지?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시행에서 어떻게 돼? 홀수 번째 항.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 첫 번째 시행, 두 번째 시행에서는 홀수 번째 일, 그 다음에 오, 그 다음 구. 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쭉쭉. 자, 이와 같은 시행을 반복할 때 일곱 번째. 자, 일곱 번째는 만들어진 수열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일단 봅니다. 첫 번째 시행을 하니까 공차가 얼마? 플러스 이가 됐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 플러스 사가 된 거야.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됐어? 예상을 하면 플러스, 자, 홀수 번째 하면 요거 간격이 되지? 그지? 플러스 팔이 되는 거야. 일, 구. 세 번째 시행에선 이렇게 가니까 플러스 팔이 되는 거야. 자, 모양 봅시다. 이, 사, 팔. 자, 그러면, 그러면 일곱 번째를 가면 어떻게 될까? 일곱 번째 가면. 우리 여기 지금 뭐야? 이의 거듭제곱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일곱 번째면 어떻게 된다? 일곱 번째는 이의 일곱 제곱이 공차가 될 수 있다. 이거야. 알겠어? 자, 그럼 이 일곱 제곱 공차 D는 얼마? 백이십팔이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일 플러스 이 곱하기 백이십팔. 세 번째니까. 알겠죠? 자, 그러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 더하기 일이니까 이백오십칠이 답이 될 수 있겠죠. 답은 오 번. 자, 그 다음 구백이십오 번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 삼 더하기 에이 십은 육십삼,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십오는 백삼일 때 에이 이십칠의 값을 구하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에이 삼은 A 플러스 이 디 더하기 에이 십은 A 플러스 구 디. 자, 이게 육십삼이라고 했죠? 자, 그럼 정리하니까 이 에이 플러스 십일 디는 육십삼. 자, 체크 한번 하고. 자, 그 다음에 에이 육 더하기 에이 십오. 그래서 A 플러스 오 디 더하기 A 플러스 십사 디가 얼마가 된다? 백삼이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이것도 정리하니까 이 에이 플러스 십구 디는 백삼.
자, 둘이 연립을 해야겠지. 자, 이쪽에다 옮겨볼게요. 십일 디는 육십삼. 자, 둘이 뺍니다. 자, 빼니까 팔 디는 사십. 디는 얼마? 오. 자, 그럼 오십오. 음, 빼면 A는 얼마가 된다? A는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A 이십칠, 사 플러스 음, 이십육 곱하기 오. 자, 이렇게 돼서 자, 백삼십 더하기 사니까 백삼십사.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어요. 답은 오 번. 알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